보관함을 선택해주세요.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 보관함이 열렸습니다. 물품을 꺼내신 후 문을 닫아주세요.
Yes. 안녕하세요, 섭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박스 안에 제가 최근 몇 년 동안 지른 것 중에 제일 큰 금액의 물건이 들어있어요. 제가 좀 비싼 거를 사는 편도 아니고 실은 물욕이 있는 편도 아니거든요. 그런 편이다 보니까 그런 걸 잘 사진 않았는데 본의 아니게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핸드폰이 들어있고요. <laughs> 지금 찍고 있는 핸드폰 같은 경우는 구글의 픽셀 4a라고 하는 모델이에요. 해외 직구로 샀었고 그때 당시에 통관비나 배송료까지 다 해서 한 45만원 정도 됐을 거예요. 저는 핸드폰은 조금 작고 좀 슬림하면서 좀 가볍고 그리고 사진이 잘 나오는 핸드폰을 원했었거든요. 퍼포먼스나 이런 거는 게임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리 중요하지 않았었는데 그런 핸드폰 찾기가 좀 쉽지 않았었어요. 그리고 가격이 그리 비싸지 않으면서. 근데 지금 촬영하고 있는 저 핸드폰이 딱 이었어서 정말 잘 쓰고 있었습니다. 아마 제가 유튜브를 하지 않았다면 저 핸드폰 계속 1년 이상, 1년 반 이상 더 계속 썼을 거예요. 그런데 유튜브를 하고 나서 참 아쉬웠던 게 뭐였었냐면 영상입니다. 영상. 저 핸드폰이 사진은 잘 나와요. 정말 잘 나오고 구글의 AI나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으로도 정말 잘 나오는데 영상 퀄리티가 확실히 떨어집니다. 원래 그렇잖아요. 원본 자체가 어느 정도는 그래도 뒷받침이 돼야 이게 되는데, 특히나 저는 영상을 주로 실내에서 찍는데 실내에서는 보통 영상 퀄리티가 밖에 햇빛이나 이런 광량이 충분히 확보된 데보다는 좀 떨어지는 게 사실이거든요. 안 그래도 그리 좋지 않은데 실내에서 찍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포인트가 많아서 영상 촬영으로는 갑이라는 <laughs> 아이폰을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좀 많이 비싸더라고요. 그리고 용량이나 제가 한 2년, 3년 오래 쓸 거를 생각하다 보니까 이게 150만 원이 훌쩍 넘어가는 금액이라서 정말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앞으로를 위해서 투자라고 <laughs> 생각하고 오늘의 나와 다음 달의 나, 그리고 그 다다음 달의 나, 다다 다음 달의 나, <laughs> 수많은 미래의 내가 힘을 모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할부라는 소리죠. <laughs> 예, 야무지게 할부를 해서 뽕 뽑을 때까지 써야 됩니다. 이거 뭐 어찌되었든 그래서 아마 적응을 하는 데까지 좀 시간이 걸리겠죠. 왜냐하면 저는 아이폰을 써본 적이 없어요. 그동안 안드로이드만 썼었고요. 특히나 약간 반골 기질이 있어서 갤럭시랑 LG 그리고 아이폰은 써본 적이 없었고요. 그동안 썼던 게 HTC의 뭐 디자이어 HD 아니면 소니의 G3 컴팩트 아니면 모토로라 스마트폰도 있었고요. 그리고 노키아에서 루미아 920, 1020 뭐 이런 핸드폰들을 이제 남들이 잘 쓰지 않는 폰들을 해외 직구로 쓰곤 했었는데, 뭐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주류인 핸드폰으로 정착을 당분간 하려고 합니다. 뭐 사설이 길었고 뭐 어찌됐든 앞으로 조금 더 열심히 해보겠다라는 <laughs> 의지를 담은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로 카메라 측면에서 차이가 뭐가 있냐면 이 핸드폰 같은 경우는 카메라가 총 3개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 카메라는 광각이에요. 그냥 와이드 앵글이고, 그 다음에 ultra wide angle, 그리고 텔레포토 망원 렌즈가 있어서 구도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다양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자랑을 한다기보다는 약간 의지를 다지기 위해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야, 160만원짜리가 이렇게 오네. <laughs> 뽁뽁이가 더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네. 지금 보면은 아이폰 13 프로 시에라 블루 512GB 짜리고요. 위아래 해서 실은 떠져 있지 않네요. 네, 뜯어지고 이거 어떻게 뜯지? 처음 써보는데 저거 이렇게 나오나? 아니까 화살표가 있네요. 저 진짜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뭐 테크 유튜버나 이런 사람들하고 다릅니다. 얘를 뜯으라고 돼 있구나. 뭐 어찌됐든 네, 이거고요. 이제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진짜 뽕 뽑을 때까지 써야지. 용량도 고민 많이 했었는데 제가 앞으로 4K에 30프레임을 쓰다 보니 네, 조금 더 용량 큰 거를 이왕 사는 김에 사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죠. 네, 이렇게 생겼네요. 제 거 원래 쓰던 핸드폰은 진짜 가벼웠는데 이거는 확실히 좀 무게감이 좀 있는 편이고요. 네, 테크 유튜버들이 한다는 그런 언박싱. 뭐 이거는 케이블인데 USB-C에 8핀. 요새 충전기 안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유심 트레이. 뭐 흠집이나 뭐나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아서 카메라 렌즈 안에 먼지가 들어간 건 아니네요. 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오늘 바로 케이스랑 위에 강화유리 씌워서 쓰려고 합니다. 열심히 해야겠네요. <laughs> 네, 그래서 보통 테크 유튜버와 다른 아이폰 13 프로 시에라블루 512GB짜리 언박싱을 <laughs> 끝내보겠습니다. 네, 정작 이 아이폰에 대한 내용은 하나도 없습니다. 네, 그냥 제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열심히 해야 된다. 화이팅 섭. 넌 할 수 있다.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